이거는 삐뚤이 소라인데 내가 소라 요리하려고. 아, 엄마 말이 맞다. 소라가 너무 조금이다.
그러니까 위에 살짝 더 해.
이게 소라 싸는 게 힘들어갖고. 밥은 또 왜 이래?
밑에 밥은 그냥 먹어야지 뭐.
오늘은 꽃꽂이를 할 거야. 꽃통. 괜찮나? 느낌 있어, 느낌 있어. 시골은 꽃꽂이도 남다르네.
맛있어?
저는 바로 하면 다 맛있어.
그건 그래.
어떻게 해? 더 해?
더 해야지.
아유, 아까운 것들. 내가 아껴서 먹었더만 나는. 아직까리.
엄마 눈에 눈물이 다 고이면서 이렇게 착 생기는 이, 응?
응.
그 불빛, 이 밑에 이 불빛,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? 아, 진짜 너무 아름답다.
엄마, 들어가자.
응. 고맙다. 이렇게 아름다움을 엄마한테 선물해줘서.
응, <laughs> 엄마, 이제 그만. 아니, 그냥 솔직히 진상. <laughs> 진상. 아, 나 감동이
아, 엄마는 지금, 아니, 진짜 너무
이렇게 더하면 개진상.
이렇게 아름다움은
이제 나 오줌 좀 매려고. 가자. 빨리 나와, 이제. 이 정도면.
아우, 좀 가만히 있자 좀.
아유, 나 진짜 <laughs> 돌아버리겠네. 가.
너무 고맙다.
어, 고마워.
이런 시간을
어, 어,
엄마한테 줘서 너무 고맙다, 야.
어, 엄마.
진짜 너무 행복하고 너무 아름답고 너무 환상이었어.
응, 응. 아, 진짜 짜증나, 씨. 살 빼야 되는데 밥을 두 공기를 먹고 앉아있네, 이 우라지 햄 때문에. 아, 진짜 너무 맛있어.